사회복지실천기술론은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모델하고 그 다음에 가족하고 집단입니다. 앞부분에 이제 사회복지사의 전문성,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에 기록과 평가. 그죠? 어차피 기록 평가는 한 문제씩 문제가 나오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맨 처음 앞부분에 이제 모델에서 각각 문제 한 문제씩 나온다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가족에서 가족치료 모델 일단 또 잘 나오고, 또 집단에서는 또 집단 나오는 곳들이 있죠. 그죠? 자, 우선 이제 11번에 이제 모델인데요. 정신역동 모델은 항상 한 문제 나왔습니다. 12회부터 지금까지 보면 무조건 한 문제씩 나왔는데, 자, 정신역동 모델의 개념과 개입기술과 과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직면은 정신역동 모델의 개입기술에 들어가죠. 클라이언트 말과 행동에 불일치, 모순이 있을 때 지적하는 겁니다. 그죠? 지적하는 것인데 우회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직접적으로 하죠. 직접적으로. 그래서 이 직면을 단회성 기법이라고 했어요. 단회성 기법. 그죠? 단회성 기법. 그죠? 이 불일치와 모순이 있을 때 그걸 단발적으로 딱 지적해 주는 거예요. 계속 지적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걸 단회성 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성장을 이루고자 하는 의지가 높은 클라이언트에게 적용이 유리하죠. 자, 그 다음에 동일시를 위한 자아구축 단계는 이 우리 시험에 이게 동일시를 위한 자아구축 단계, 즉 정신역동 모델의 개입 과정이 시험에 나왔잖아요. 이게 순서. 그래서 지금 한 줄로 넣는 거이고. 그죠? 네 단계가 나오는데 이 네 단계에서 이게 두 번째 단계죠? 맞는 거이고. 그죠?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관계 형성 단계, 그 다음 두 번째가 동일시를 위한 자아구축 단계, 세 번째가 클라이언트가 독립된 자아정체감 형성을 하도록 원조하는 단계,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가 클라이언트가 자기 이해할 수 있게끔 원조하는 단계. 이렇게 되거든요. 어쨌든 그 순서가 시험에 나와서 좀 한 줄로 넣어봤고, 그 다음에 전이는 반복적이고 부적절하고 퇴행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의식적이지 않죠. 무의식적이에요. 본래 방어기제가 무의식적이에요. 그렇죠? 무의식적으로 작용하는 것이거든요. 반복적이고 부적절해요. 그리고 퇴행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다 시험에 나온 거죠. 네, 퇴행하는 특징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경험적 학습은 저항이나 전이에 대한 이해를 반복해서 심하는 건 경험적 학습이 아니라 뭡니까? 훈습이죠? 훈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심리사회 모델로 가보면 심리사회 모델도 어차피 한 문제 나옵니다. 한 문제 나온다고 생각하고 공부하셔야 돼요. 자, 옳지 않은 건데, 자, 문제가 좀 어려웠죠? 제가 시험에 나오지 않은 내용을 좀 넣었어요, 여기다는. 이건 이제 제가 연습시킬 때 이런 연습시킵니다. 제 모의고사, 족집게 모의고사는, 시험에 보면, 시험에 나오지 않은 지문들, 나오지 않았던 부분을 꼭 넣는 문제들이 있어요. 이렇게. 넣는데, 그러면 당황하지 말라는 거예요, 거기서. 당황하지 말고. 이제, 아, 이거 뭐, 일단은 얘는 처음 봤지만, 기초 지문에서 나왔던 문장이 나올 거거든요. 걱정하지 말고. 그래서 이제 보세요. 개인에 대한 개입의 비중을 두고 있고 경험적 사례 연구에 의존하고 있다. 아, 맞나? 일단 세모 쳐야죠. 맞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세모 쳐야 돼요. 심리사회 모델의 한계점에 들어가 이게. 알았죠?
아, 얘는 모르겠어요. 일단 옳지 않은 거 고르라고 했으니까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지선다는 정답을 고를 수 있는 여지를 5개나 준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그죠? 4개만 딸랑 그 중에서 고르라고 하면 아, 일단 4개 몰라보면 끝나는데 4개를 몰라도 마지막 하나가 또 남아있어요, 여기는. 그죠? 그래서 이제 긍정적으로 자, 여기 이제 직접 영향 주기는 얘를 지시하기라고 하죠? 지시하기라고 해요. 지시하기. 자, 클라이언트가 아무런 결단을 내리지 못하거나 지나치게 불안해하는 경우에 사용됩니다. 그죠? 위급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클라이언트가 결단을 못 내려. 그래서 직접 영향 주기는 사회복지사가 제안하고 충고하고 지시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건 맞는 거죠, 지금. 그죠? 그 다음에 인간의 성장과 발달을 위해 적절한 여건을 조성하는 것에 개입에 초점을 둔다. 아, 이것도 아, 이런 질문이 있었나? 그죠? 사실 맞는 문장입니다. 자, 근데 발달적 고찰은 온정과 친절한 태도를 클라이언트의 감정이나 주관적 상태에 감정이입을 하여 공감하는 것이다. 확실히 틀렸죠. 그죠? 발달적 고찰은 시험에 여러 번 나온 거예요. 얘는. 얘 지금 수용이거든요. 알았죠? 수용이에요. 그래서 얘가 아닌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이제 제가 모의고사에서는 사실 항상 이렇게 연습을 시켜요. 제 거 족집게 모의고사가 그렇게 되어 있고 대부분 기출 거의 한 90% 이상은 다 기출 지문인데 그 중에 몇 개 이렇게 연습시키는데 어쨌든 발달적 고찰은 현재 기능이나 증상에 영향을 준 과거 그 어릴 적의 경험을 연결시키죠. 이게 바로 이제 발달적 고찰이죠. 그래서 이제 4번이 옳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아는 거죠, 우리가. 생태체계론, 정신역동의 역할이론, 의사소통이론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영향을 준 거다 하면 안 되고 영향을 받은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이론을 지금 받아들였기 때문에 얘도 이제 절충주의적 특징이 있습니다. 심리사회 모델도. 자, 그다음에 13번. 인지행동 모델의 특성을 모두 고른 것은 자신과 타인에 대한 무조건적 존중 맞아요. 알았죠? 여기. 여기 지금 인지행동 모델에서는 문제의 원인이 자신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평가를 내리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어요. 특히 앨리스의 경우에 보면. 그래서 자신과 타인에 대한 무조건적 존중, 존경. 이게 특징에 들어가요. 그 다음에 목표 지향적이고 문제 중심적인 치료입니다. 이것도 맞아요. 왜냐면 인지행동 모델 자체가 단기적이고 시간 제한적인 치료거든요. 그래서 목표 지향적 문제 중심적인 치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 다음에 디귿은 이건 이제 우리 시험에 나온 건데 문제에 대한 원인이 타인에게 있다라고 전제하지 않고 자신의 책임을 강조합니다. 타인의 탓으로 돌리지 않고. 그러니까 클라이언트의 정서적인 또는 행동적인 문제가 다른 사람의 탓이 아니라 자신의 책임이라고 하는 걸 수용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알았죠? 그리고 이제 니을은 맞죠? 질문을 통해 자기 발견과 타당화의 과정을 거친다. 즉 소크라테스식 질문. 그죠? 논박술. 우리 논박법도 이제 시험에 나온 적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기역, 니은, 니을이 답입니다. 그래서 1번이 답이고요.
자, 그 다음에 14번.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와요. 그 여러 모델들을 엮어가지고 이렇게 문제를 내는데, 이번에 밀러와 롤릭의 이제 동기강화 모델이 시험에 나왔잖아요. 비껴 나왔거든요, 걔가. 근데 이제 비껴 나왔어도 문제가 너무 쉬웠죠. 왜? 이렇게 내적 의사통의 명료화를 집어넣었거든요. 내적 의사통의 명료화는 동기강화 모델의 원리에 들어가지 않고, 내적 의사통의 명료화는 어디에 들어가죠? 얘는 기법 인지행동 모델에 들어갑니다. 인지행동 모델. 그래서 제가 이걸 이제 구분하라고 했는데, 그냥 명료화로 나오면 얘는 어디예요? 누구 개입법이에요? 정신역동 모델. 그죠? 얘는 정신역동 모델의 개입기법이에요. 그렇지만 내적 의사통의 명료화라고 하면 인지행동 모델의 개입기법이에요. 그죠? 근데 그걸 밀러와 롤릭의 동기강화 모델의 원리에다 집어넣었거든요. 그래서 답은 너무 쉬웠던 거예요. 사실 밀러와 롤릭의 동기강화 모델 몰랐다 하더라도. 그죠? 자, 그래서 이제 포함된다. 일단 또 틀렸고 제가 기출론 좀 건드려 봤습니다. 일단 기억 날라가죠? 자, 그다음에 클라이언트 중심 모델에서는 아까 제가 뭐라고 했냐면, 클라이언트 중심 모델은 인행사 제가 아까 로저스 문제에서 로저스가 현상이론에 근거해서 만든 모델이 클라이언트 중심 모델이에요. 클라이언트 능력에 대한 신뢰를 기반으로 합니다. 맞아요. 자, 위기개입 모델에서는 클라이언트의 과거를 탐색하는 데 우선순위를 두지 않죠. 그죠? 이제 이것도 틀렸어요. 자, 과제 중심 모델에서는 특정 이론보다는 경험적 자료를 통해 개입의 기초를 마련하죠. 그래서 니은과 니을이 답입니다. 참고로 과제 중심 모델은 리드와 엡스타인이 이 모델을 3년간 이 모델을 설계, 그러니까 모델을 설계하고 이 모델을 3년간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 경험적으로 검증 작업을 거쳤어요. 그래서 만들어진 모델이 과제 중심 모델이고, 이 과제 중심 모델은 통합 모델입니다. 그래서 특정 이론보다 경험적 자료를 그래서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이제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 경험적으로 검증된 이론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알았죠? 그걸 더 중시 여긴다. 그러니까 이론을 무시한다는 게 아니라. 알았죠? 자, 그 다음에 이 가족인데요. 이 가족 도구인데 가족 사정 도구가 이번에 안 나왔죠. 23회 때. 그래서 24회 때에는 거의 뭐 그 100% 나올 걸로 보여지는데, 이 가족 사정 도구에서 원가족 도표, 이 문제는 좀 어렵죠. 왜냐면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원가족 도표는 보기 지문에는 나왔었어요. 다른 걸 물어보면서. 이 원가족 도표는 누구 거냐면 사티의 경험적 가족 치료예요. 아셨죠? 그 참고로 제가 족집게 1분 암기법 그 올리고 있거든요. 유튜브에 제 채널에. 암기법도 시험에 나오지도 않은 내용들을 두 문자로 만든 암기법은 외울 때는 좋죠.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암기법이라고 막 외우면 안 돼요. 그것도. 암기법을 외우는 것도 암기하는 거잖아요. 그것도. 그러니까 시험에 나온 것을 가지고 암기법을 만들어야 하는데 안 나왔는데 암기법이 막 돌아다니고 있어서 그런 것들은 외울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1순위 암기법들, 1순위 무조건 나오는 애들은 암기법을 적용해 빨리 외워야죠. 그래서 제가 지금 족집게 1분 암기법을 그 나오는 애들, 특히 무조건 나오는 애들 위주로 지금 올리고 있으니까 그것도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라겠고, 어떻든 이 원가족 도표는 사티어의 경험적 가족 치료의 그 개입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얘가. 우리가 사티어의 경험적 가족 치료가 뭐가 중요하죠? 가족 규칙이죠. 그리고 나쁜 사람이 있어서가 아니라 가족 규칙이 잘못된 것이다. 나쁜 가족 규칙 때문에 가족 문제가 발생한다. 그래서 가족 규칙을 알아내기 위해서 사티어는 의사소통을 본 거예요. 가족들이 어떻게 의사소통을 하는지 보면 가족 규칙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티어에서 이 원가족 도표 또는 가족 조각도 사티어 거잖아요. 얘들 다 가족 규칙을 파악할 수 있어요. 얘도 그렇고. 알죠? 얘도. 그래서 이제 가족 조각은 가족 규칙을 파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 이미 시험에 나온 거고. 그래서 이제 1번, 2번, 1번, 4번 다 맞는 겁니다. 자, 생활력 도표는 자, 생활 사건을 시간별로, 연대기적으로 시간별로 쭉 순서대로 정리한 것이 생활력 도표죠. 생활 사건을. 그래서 현재 어려움에 영향을 미친 발달 단계상의 경험, 생활 사건을 이해할 수 있게끔 합니다. 그래서 맞아요. 생태도로 사회적 지지를 파악할 수 있어요. 사회적 지지의 생활 영역을 파악할 수 있는 것은 사회적 관계망 격자입니다. 그죠? 생태도가 아니라. 그래서 3번이 답이에요. 생애주기표, 가족 생애주기표는 가족 생활주기를 파악할 수 있는 것이죠? 맞는 거고요. 자, 그 다음 16번. 가족치료인데 미누친의 구조적 가족치료. 자, 역설적 지시는 누구 거예요? 이거 아니죠, 일단. 역설적 지시 전략적 가족치료죠? 긴장구조시키 과제 부여는 맞았고. 자, 가족지도 미누친 겁니다. 그죠? 예, 가족지도가 아까 가족 생애주기표를 물어보면서 자꾸 나왔어요. 가족 생활주기. 가족 생활주기를 파악하기 위해서 가족 지도를 그린다. 이렇게 틀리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간접적으로. 근데 가족 지도는 미누친 거죠. 자, 다음에 긴장구조시키 균형 깨트리기가 맞아요. 그래서 4번이 맞고, 2번이 맞고. 자, 실현 경계 만들기는 맞는데 긍정적 의미 부여하기는 이게 전략적 가족 치료죠. 전략적 가족 치료에서 재구성 있잖아요. 헤일리 전략적 가족 치료에서 이 재구성을 밀란 학파. 이 전략적 가족 치료는 크게 세 가지 학파로 나뉘는데 헤일리의 전략적 가족 치료, 그다음 밀란 학파, 그다음에 MRI 학파가 있는데 그때 그 헤일리의 전략적 가족 치료에서의 재구성을 밀란 학파에서 긍정적 의미 부여하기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거 어쨌든 전략적 가족 치료입니다. 자, 그다음에 균형 깨트리기 합류하기는 맞지만 이게 틀렸죠. 척도 질문은 해결 중심 가족 치료에 해당됩니다. 가계도는 보행 겁니다. 그죠? 탈삼각화도 보행 겁니다. 그죠? 보행의 다세대 가족 치료. 이거 맞았지만 답은 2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가족 치료는 그 모델의 개입기법을 암기해서 외워야지 돼요. 자, 그 다음에 17번. 경험적 가족 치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인데요. 사티어의 경험적 가족 치료에서 빙상기법 들어가 있습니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역기능적 의사소통 유형을 일치형으로 바꾸도록 돕는 거죠. 그죠? 이 역기능적 의사소통 유형이 바로 불일치형이죠? 불일치형. 자, 불일치형의 의사소통을 왜 합니까? 원인이 뭐예요? 자존감이 낮아서 그래요. 일치형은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 하는 것이고, 일치형의 의사소통은. 그래서 결국 불일치형을 일치형으로 바꾸겠다라고 하는 것은 자존감이 낮은 사람을 자존감을 높게 만드는 것이에요. 결국 자존감의 향상. 그죠? 자, 그다음에 가족 규칙을 합리적으로 바꾸고 자기 인생에 대한 선택권을 스스로 갖도록 한다.
맞고요. 그 다음에 이 가족규칙 아까 예, 가족규칙. 그 다음에 역기능적 상호작용의 개선이나 증상 제거보다는 개인의 성장에 초점을 둡니다. 그래서 이게 성장 모델이라고도 하죠. 자, 가족의 상호작용 유형을 확인하고 문제를 위원한다. 문제 위원화 뭐예요? 이야기 치료죠? 이야기 치료예요. 자, 이제 5번이 옳잖아요. 자, 그 다음에 18번. 자, 전략적 모델, 전략적 가족 치료 모델을 옳은 거. 증상 처방, 고딘 체험 기법, 이거 실험 기법이죠? 자, 증상 처방, 그 다음에 실험 기법, 그 다음에 제지 기법. 이 세 가지는 역설적 지시죠? 역설적 지시는 지시적인 겁니다. 비지시적인 게 아니라. 자, 이 얘들은 전략적 가족 치료의 역설적 지시에 해당이 되는데, 근데 지시적인데 비지시적이라고 해서 틀렸고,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 지향 모델이다. 이건 해결 중심 가족 치료를 얘기하는 거죠? 틀렸고, 자존감의 향상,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이거? 자존감의 향상. 사티의 경험적 가족 치료, 그죠? 경험적 가족 치료. 자, 비언어적 의사소통이 가족 욕구를 나타내는 메타 의사소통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전략적 가족 치료의 헤일리 전략적 가족 치료에 해당이 돼요. 자, 만약에 4번에 지문을 몰랐다 하더라도 이거 뭐지? 그죠? 어려운 문장인데, 그런데 클라이언트와 문제를 분리하여 이해한다. 클라이언트와 문제를 분리시킨다. 문제 유연하죠? 아까 또 나왔었는데 문제 유연화. 클라이언트와 문제를 분리시키는 게 문제 유연화죠? 아, 이게 바로 이야기 치료죠. 그죠? 얘 확실히 틀렸고, 그죠? 해결 중심이고, 경험적 가족 치료고, 얘 세모다 하더라도 얘가 확실히 틀렸고, 답은 4번이 답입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그 중간 단계에 해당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집단 실천 단계는 준비 단계, 그 다음에 초기 단계, 중간 단계, 종결 단계로 나뉩니다. 자, 그래서 이 단계에서 해야 할 일을 가지고 시험에 잘 나와요. 알아야죠, 이건. 자, 집단에 대한 의존성을 감소시킨다. 모임 주기를 조절하려면 이건 이제 끝날 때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종결 단계에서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성원들의 참여를 촉진하기 위하여 집단의 목적을 상기시킨다. 참여를 촉진시키려고 하는 것은 개입 단계에서 하는 것이거든요. 개입 단계가 어디예요? 중간 단계. 얘가 개입 단계예요. 항상 개입하고 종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종결 전이 개입이에요. 바로 중간 단계가. 그래서 얘가 답이고, 자, 성원들의 불안감, 저항감을 감소시킨다. 불안감, 긴장, 기대감, 자의식이 강한 거 어디예요? 초기 단계입니다. 그죠? 그래서 초기 단계. 자, 집단 과정에 계획서를 수립하는 건 어디예요? 이제 계획 수립하면 준비 단계죠. 그죠? 얘가 준비 단계. 집단과 구성원의 목표를 설정하고 구성원의 유사성을 토대로 응집력을 형성하는 거. 집단과 구성원의 목표를 설정하는 거 초기 단계. 이제 막 시작하는 초기 단계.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단위 사례 연구 문제를 제가 조사론에 넣지 않고 여기다 넣었어요. 이 평가에서는 실천 기술론에서 평가는 무조건 단위 사례 연구 문제가 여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조사론의 단위 사례 연구 문제가 조사론에도 나오지만 이렇게 실천 기술론의 평가에서 문제가 주로 한 문제가 나와요. 알았죠? 옳지 않은 겁니다. 자, 다중기초선 설계, 즉 복수기초선 설계, AB 설계를 문제, 여러 문제, 여러 대상, 여러 세팅, 상황에 적용하는 것을 얘기하는데 일부 연구 대상자에게 개입 제공의 지연의 문제가 발생되죠. 그죠? 그래서 이제 갑, 을, 병, 어르신에게 A, B 설계를 그대로 적용한다면 개입 시기를 달리 적용하죠. 기초선 가져가다가 개입하고, 을은 기초선을 더 길게 가져가다가 개입하고, 병어르신은 더 길게 가져가다가 개입하고, 그죠? 그래서 갑이 개입이 이루어지고 있을 때 여기 을, 병은 기다려야 돼요. 그죠? 그걸 말하고. 자, BA 설계는 표적행동 변화가 개입으로 인한 것임을 명확하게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2번이 답입니다. 왜 그런지 보면 봐보세요. BA는 개입부터 먼저 한 거죠? B부터 하고 A 기초선으로 가져간 거거든요. 개입해가지고 떨어져서 문제행동의 빈도가 중단했더니 증가됐어. 그죠? 그러면 여기서 표적행동의 변화가 지금 개입이 여기서 개입을 했더니 떨어졌어요. 떨어졌지만 먼저 기초선이 없었기 때문에 얘가 애초에 떨어지려고 해서 떨어진 건지 프로그램 때문에 떨어진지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알았죠? 그래서 이제 2번이 틀렸고. 자, A, B, A, A, C 복수 요소 설계죠. 복수 요소 설계는 A, B, C, D 설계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아마 A, B, C 설계로 알고 있는데 A, B, C, D 설계는 알고 있죠? 이 A, B, C, D 설계는 얘는 복수 요소 설계 중에 하나예요. 알았죠? 근데 얘도 복수 요소 설계에 들어가는 건데 선행 효과의 통제가 불가능하죠. 자, C에서 효과가 있었어. A는 기초선이니까 서로 다른 개입 방법이죠. 그러면 C가 C 때문에 진짜 C의 효과인지 C 프로그램의 효과인지 B가 영향을 줘가지고 C에 영향을 준 건지 그걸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자, 그다음에 경향성 분석. 경향성 분석은 기초선이 안정적일 때입니까? 불안정할 때입니까? 기초선이 안정적일 때는 평균 비교로 하는 것이고 기초선이 불안정할 때는 경향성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근데 경향성 분석은 기초선을 어떻게 하죠? 기초선에서 여기 기초선에 이렇게 하면 기초선을 둘로 나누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세 번 측정했으면 여기서 평균 구하고 여기서 세 번 측정했으면 평균 구해서 얘를 연결한 것이 기초선 경향선이죠. 이걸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초선 측정값을 두 영역으로 나눠서 경향선을 구합니다. 맞아요. A, B, A, B 설계는 외부 요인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A, B 설계는 통제할 수 없지만 얘는 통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외부 요인을 통제할 수 있어서 개입 효과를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왜 이런 말이 나오는 거냐면 A, B, A, B 설계는 A, B 설계를 비교하면 돼요. 아까 보세요. A, B 기초선 가져갔어. 개입했더니 뚝 떨어졌어. 그죠? 그러면 외부 요인 지금 A 기초선 가져가다 개입했더니 프로그램 진행했더니 문제행동이 떨어졌어. 그러면 이 떨어진 것이 프로그램 효과 때문인지 얘가 떨어지려고 해서 떨어진 건지 또는 우연한 사건 때문인지 즉 외부 요인 때문인지 알 수가 없어요. 여기서는. 그냥 우연한 사건 때문인지 아닌지 알죠? 이 효과 때문인지 프로그램의 효과가 있어서 떨어진 건지. 근데 이걸 다시 A를 가져가 봐. 그리고 다시 B를 가져갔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개입을 중단했다는 거잖아요. 그랬더니 문제행동이 증가됐어.
다시 개입했더니 다시 뚝 떨어졌어. 그러면 여기서 우연한 사건 때문에 떨어졌을까 의심할 수 있었지만 중단했더니 문제행동 증가되고 다시 개입했더니 문제행동이 떨어졌다면, 그죠? 우연한 사건이 아니죠. 프로그램 때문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외부 효과를 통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연한 사건을. 알았죠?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답은 여기서 옳지 않은 것은 2번입니다. 당일 사례 문제는 무조건 나온다고 보면 돼요. 조사론에서 나오거나 기술론에서 나옵니다.